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 일곱 시 뉴스입니다. 태풍 오마이스가 점차 북상하면서 현재 남원, 순창, 장수에도 태풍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내일까지 전북에도 최대 삼백 밀리미터의 많은 비와 함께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박웅 기자, 현재 비 상황 전해주시죠.
네, 현재 남원 지역에는 빗줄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부터 전북 대부분 지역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는데요. 현재 남원 순창 장수의 태풍 예비특보가, 무주와 임실에는 호우 예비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제십이 호 태풍 오마이스가 남해안으로 점차 북상하면서 비바람이 더욱 거세질 전망입니다. 지난 주말부터 지금까지 내린 비는 태풍이 아닌 정체 전선으로 인한 가을 장마 영향 때문인데요. 서해 남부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도 발효되면서 어선들이 대피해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비상 일 단계를 발령하고 남원 요천 둔치주차장과 곳곳의 탐방로를 통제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전북은 언제부터 태풍 영향권에 들까요?
네, 태풍 오마이스는 현재 제주 서귀포에서 이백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해상에 위치해 있는데요. 오늘 밤 남해안에 상륙한 뒤 점차 내륙 쪽으로 이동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 전북 지역의 경우 오늘 밤 자정부터 내일 새벽 세 시 사이에 전북 동부 내륙 지역과 태풍이 가장 가깝게 위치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의 집중호우와 함께 최대 순간풍속 시속 백 킬로미터의 강풍이 예보돼 저지대 침수와 시설물의 피해가 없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태풍이 몰고 오는 강한 비바람은 운전자의 시야를 가릴 수 있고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넘는 세찬 비는 도로 침수에 하수구 역류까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혹시 모를 주민 대피 상황에도 미리 대비해야 하는데요. 생활 주변 가까운 대피소는 행정안전부 어플리케이션인 안전디딤돌, 국민재난안전포털 홈페이지, 지방자치단체 재난 담당 부서로 연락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남원시 요천에서 KBS News 박웅입니다.